영상 시작에 앞서 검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73회 기출문제 2023년 3월 25일 나온 문제입니다. 실기 문제의 요구사항과 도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석과 도면 체크 시작합니다. 1. 요구사항. 전두부와 ear to ear sectioning 한 후 도면과 같이 center point에서 양쪽 대칭으로 S-wave mesh 기법으로 후두부에 곡선으로 도면과 같이 연결하시오. 2. 두정부 sectioning 후 볼륨감을 주어 매끄럽게 곡선을 표현하여 mesh 기법 사용하여 도면과 같이 작업하시오. 3. 후두부 nape에 포니테일 롤링하고 5가닥 mesh를 도면의 컬러와 같이 작업 후 반고리를 입체적으로 완성하시오. 4. 전두부 모발 끝선은 후두부 롤링에 도면과 같이 적용하여 곡선미를 조화롭게 완성하시오. 문제 해석과 도면 기법 체크한 기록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업을 시작합니다. Sectioning은 전두부와 후두부로 나누고 전두부는 center parting하여 웨이브 흐름으로 S-wave 작업을 하십시오. 후두부는 두정부 parting하여 back nape medium point에서 포니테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두부에 포니테일하여 패널 하나는 남겨두시고 나머지 패널은 두 개의 패널로 나눠서 고리 롤링으로 backcombing 하셔서 도면과 같이 롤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팩트는 롤링 뒤쪽으로 mesh 부분들이 아래로 내려가야 하므로 pinning 작업을 하지 않고 핀셋으로 고정만 하겠습니다.
후두부, 두정부 sectioning한 부분은 볼륨감을 살리기 위해 슬라이스를 3개 정도로 나누어서 backcombing 작업을 하겠습니다. Backcombing 작업이 완료되면 마지막 ear to ear 라인 부분의 뿌리부터는 포니테일 있는 부분까지 아름다운 곡선미를 살려서 mesh 5개의 작업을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Mesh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Mesh 기법은 backcombing한 뒤에 곡선을 들어서 mesh의 결을 곡선으로 빼신 다음에 광택제를 뿌려주시고 앞부분은 핀셋을 고정하기 전에 스프레이를 분사하시고 곡선마다 3cm에서 4cm 정도 만드신 뒤에 핀셋으로 고정하시면서 포니테일까지 아름다운 곡선을 표현하시면 됩니다. Mesh 기법은 backcombing 작업 후 곡선을 뽑고 스프레이를 분사 후에 핀셋으로 고정하고 2, 3cm씩 곡선을 뽑아가면서 광택제를 뿌려가고 다시 반복해서 핀셋을 고정하는 작업을 반복하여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두정부 mesh 기법을 적용한 패널은 롤 뒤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작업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두부는 fringe에 center point parting한 부분을 다시 두 개의 sectioning하여 backcombing 후에 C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오른쪽과 왼쪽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두부의 C 흐름의 곡선을 만든 뒤 포니테일 되어 있는 부분까지 다시 S wave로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두부와 후두부의 S wave가 될 수 있도록 작업하는 방법입니다.
전두부의 mesh 작업은 backcombing 작업을 하시고 도모 빗질 하셔서 C의 흐름이 센터에서 자연스럽게 front side point까지 C의 흐름이 될 수 있도록 약간 큰 mesh의 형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반복하여 작업해 주시고 backcombing 작업과 도모 빗질 그리고 스프레이를 분사하시고 핀셋을 고정하는 작업을 반복하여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롤 위에 5가닥의 mesh처럼 표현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래쪽에 핀셋을 고정하시고 5개의 패널로 나누신 뒤 광택제 분사하신 뒤에 핀셋으로 고정하면서 포니테일 위까지 패널의 가닥을 곡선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포니테일 중앙에 반고리로 도면과 같이 컬러를 맞춰서 입체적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때 패널 두 개로 하시고 컬러를 맞추기 위해서 도면의 컬러를 보셔서 방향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첫 번째 패널을 돌리고 두 번째 패널을 바깥 아웃라인으로 돌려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형태선이 모두 완료가 되면 유니온핀과 U핀으로 토대를 마련하시고 고정하여 형태가 완벽하게 도면과 같이 될 수 있도록 광택제 뿌려가면서 작업을 완료해 주시고 핀셋이 고정된 부분은 모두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